세븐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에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도 또 엠디님 오셨습니다.
네, 저는 세븐일레븐에서 수입 수출을 기획하고 있는 김샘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어떤 물건들이 있나요?
어, 저희는 기본적으로 과자라든지 스낵 같은 상품을 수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저희 세븐일레븐에서 운영하고 있는 한국 피비 상품을 또 해외로 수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월에는 또 많은 그런 날들이 있어요. 좋은 날들 중에 한글날. 세종대왕님이 욕을 그렇게 많이 했대요. 오늘의 벌칙은 무엇인가요?
외래어 외국어 금지입니다.
음,
브랜드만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칙은 국내산 음료와 해외산 음료를 섞은 겁니다.
야, just show me.
자, 딕헌터님 걸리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맛있는 음식들 보여주세요. 오, 오 뭔가요? 온통 죄다 영어인데요?
싱가포르에서 온? 이건 어쩔 수 없어요. Salted egg chip이라고 하네요.
자, 딕헌터님 걸리셨습니다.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에요? 아? 오, 전혀 아메리카노 색이 아니.
색깔이 <laughs>
자, 드셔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오. 일단 커피 맛이 나요.
음.
그 음식물 쓰레기 맛이 또 나고요.
다 드셔야 통과합니다.
아메리카노?
또 하나는 아침에 먹습니다.
아.
아.
하나 더 섞긴 했습니다. 코코넛 밀크를 섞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어서 소개해 주시죠.
오리알을 활용한 어, 양념을 한 어, 감자, 감자 과자와 생선 껍데기를 튀긴 과자를 <laughs> 가져왔습니다.
네. 생선 껍데기요? 이거 완전 생소한데요? 이런 과자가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요?
이제 싱가포르나 동남아에서는 생선 껍질을 튀겨서 이렇게 스낵화한 제품들이 많은데요.
아,
자, 딕헌터님 걸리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름부터가
민트, 초코. 아, 수 역겨운 거 생각났어. 예상 가는 그거일 것 같고요. 그냥 목캔디 때려 넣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은 맥주예요.
아, 잘 어울리겠네. 오, 진짜 그거네. 고등어 구이 같아요. 와, 여기 무슨 나뭇잎 들어있는데요?
이게 강황가루 잎입니다.
어. 자, 그럼 이번에는 진짜 생선 껍질. 음. 일단 생선의 그 비린내는 안 나네요. 감자보다는 좀 더 짭조름한 맛이 있고요. 어떻게 하면 어필할 수 있을까요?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이 맛에 대해서.
자, 딕헌터님 걸리셨습니다.
갈아 만든 배, 닥터페퍼.
아,
혀가 다 되졌거든요. 둘 중에 고르라면 저는 생선 껍질 이걸 하겠습니다. 훨씬 특별한 맛이고 진짜 어디서 맛볼 수 없는 맛이고 꼭 세븐일레븐 가시면은 드셔보세요. 아, 진짜 후회 안 할 거예요. 맛있어요. 다음 제품 보여주세요. 오, 오레오인데 완전 생소한 오레오들이네요?
그쵸.
이거 보면 딱 생각나는 그게 있네요. <laughs> 근데 영어예요. 음, 음, 가볍게 단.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이번에는 갈색빛 오레오. 음, 안에 크림도 딱 꽉 차있네.
안에 크림도
어, 정말 맛있는데요?
안에 크림도
이야, 이렇게 맛있으면 어디서? 저 지금 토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을 준비해 주셨어요.
네.
어, 어떤 제품들인가요?
고급진 브랜드인 고디바의 아이스크림이고요. 편의점에서는 처음으로, 원래 고디바 같은 경우는 고디바 매장에서만 상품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가장 상징적인 맛이 뭔가요?
밀크 초콜릿.
아, 좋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초콜릿 칩이. 코 뭐라고 하냐고요, 진짜. <laughs>
다 됐기 때문에 만약에 외래어나 하시면 엠디님께서 이걸 한 대씩 때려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 일반 아이스크림 천 원짜리 정도에서 초코 맛이라고 하는 것과는.
갈게요.
네! 아, 귀여워. 이런 사람이라면 내 전부를 걸 수 있어.
다음은 네. 이제 바닐라.
어휴, 진짜 부드럽네요.
그쵸?
예.
네, 다음은 이제 딸기 맛.
유일하게 과일이 들어가 있어요, 맛 중에.
드셔보세요, 일단.
와.
좀 다르죠? 상큼하죠?
딸기인데 약간 먹자마자 느낀 건 약간 체리 같다 느낌이었어요. 거기 안에 이제 초코가 박혀 있고요.
다음은 퐁당. 아까 퐁당.
아, 퐁당 초코. 요 안에는 이때까지 다 칩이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 안에는 이 액상. 자, 다음 맛 보여주세요. 탄자니아 다크.
네, 그리고 벨지언 다크.
어, 저는 다행히 설명하기 쉬운 맛이에요. 카카오 수치 엄청 높은 초콜릿 맛입니다. 씁쓸한 맛이 가미된 그 더블샷.
일반적인 이제 초코 아이스크림보다는 묵직한데 혹시 빠삐코?
네네. 음.
빠삐코를 되게 부드럽게.
그럼 빠삐코 부드럽게 해서 먹으면 그거 안 먹어도 돼요?
아니, 빠삐코는 빠삐코대로 드시고. <laughs>
혹시 뭐 다른 또 상품들이 있나요? 아니, 와. 근데 이거, 이거는 뭐, 뭐라고 읽어야 돼요? 파스.
포즈. <laughs>
겉바속촉이네요, 진짜.
그쵸. 몰티저스 버튼으로.
이게 초콜릿 맛은 밀크 초콜릿 그 몰티저스 그 맛입니다.
마지막 제품인데요.
크로와상.
크로와상.
완전 신기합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 온 빵. 와, 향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빵, 빵집에 온 느낌이에요. 와. 와, 이거 천 원이면 혜자네.
그쵸?
어, 이건 가격대 괜찮습니다, 여러분. 네, 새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거 진짜 먹어보는 거 굉장히 그런 미각 발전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세븐일레븐에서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하는지는 사실 잘 몰랐거든요.
음, 네.
세븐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른 엠디님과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세븐티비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안녕. 이게 지금 세븐일레븐에 있는 건가요?
네.
와, 어이, 와. 제가 위험한 엠디라 보통 촬영하면은 네. 늘 촬영 끝나고 배가 불렀어요. 배불러요 지금. <laughs>